다육식물 손옹기 채널에서는 다육이를 키우면서 계절에 맞게 해줘야 할 것 또는 키우는 노하우, <laughs> 제 경험을 통해서 어, 얻게 된 것들을 간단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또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농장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늦더라도 음, 답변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손옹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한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해놓은 것들을 지금 보니까 뿌리가 너무 나, 많이 나와서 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요즘 뿌리 없는 이런 창들이 많이, 예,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뿌리 내리는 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내리면은 어, 무르지 않고 어, 내릴 수 있어요 라고 어, 빨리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이거를 했는데요. 음, 뿌리가 없이 들어오잖아요. 수입 들어오는 건요. 그러니까 이거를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요즘 온도가 올라가는데 흙에 올려놓으면 많이 물러요. 물을 안 줘도 그 흙의 그 습도 때문에 많이 물르는데, 어, 요렇게 하면은, 어, 뿌리가 내려서 심어주면은 무르지 않고, 음, 어, 키울 수 있거든요. 특히 창은 온도가 올라가면은 많이 무릅니다. 예, 많이 물러요. 그래서, 어, 이렇게 수, 수입된 이 뿌리 없는 것들을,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물꽂이라고 하죠. 물꽂이인데 이게 약간 요령은 있어요. 어, 이, 저는 이, 이게 뭐예요? <laughs> 커피 할 때 하는 그 플라스틱 컵인데, 어, 여기에 이게 뿌리가 나기 전에는, 전에는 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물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그럼 무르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닿지 않게 이렇게 놨다가 넣으면은 이 뿌리가 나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습도를 주는 거죠. 약한 습도를 계속 주면서, 음, 하면은 이렇게 뿌리가 <laughs> 이렇게 굵은 뿌리가 이렇게 나와요. 네, 이거는 한지 좀 많이 안 된 것 같고요. 이것도 좀 나오기 시작했는데, 요럴 때는 물이 닿으면 안 돼요. 습도만, 내, 어, 습, 여기 지금 물이 닿지 않고 있잖아요. 물이 닿지 않게 이렇게 두시고, 그러니까 습도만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는 따뜻하고 밑에는 습도가 있으니까 뿌리가 나오거든요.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laughs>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네요. 네, 요렇게 한 다음에 심어주면 좋거든요. 그러면 무르지 않으니까, 어, 흙에다 올려놓지 말고 요렇게 한 이십 일 정도, 예, 거의 뭐 한 달 안에 다 나올 거예요. 근데, 어, 창들 뿌리 한번 나오지 않으면은, 어, 예, 한동안 안 나와요. 시기를 놓치면. 그리고 또 예쁜 거 사가지고, 어, 무르고 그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이거, 이걸 보시면 <laughs> 얼마나 그 말랐는지 <laughs> 물을 미, 밑에서 뿌리가 나오고 있지만은 이게 말랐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그 이렇게 물을 이제 먹기 시작하면요, 금방 통통해져요. 예. 이렇게 좀 통통한 것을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굉장히 마르는데 밑에서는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말랐지만 이렇게 조금 더 담가 놓으면 이제 한 일주일 정도면 엄청 통통해져요. 뿌리도 나오고. 그러면은 네, 흙에다 심어주면 되는데, 어, 흙에다 심어줄 때 약간 요, 요 상태에서도 약간 말린 상태로 심어 주셔야 돼요. 너무 습도가, 어, 많은 상태에서 심어주는 것보다는 약간 건조, 건조 상태가 좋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 보시라고 제가 창은 요즘에, 어, 많이 무르더라고요. 근데 또 뿌리 없이 하는 걸 되게 겁, 겁내하시는데, 어, 한번 이렇게, 음, 하시면은, 어, 창 여름도 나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서, 어, 빨리 보여드려요. 자, 뿌리, 이 뿌리 잡기 전에 창들은 참, 어, 예, 좀 어렵죠. 예, 이거 좀 이렇게, 어, 뭐, 뿌리 없는 것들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물론 흙에도 이렇게 상토에다 놔도 나기는 하지만은, 이게 뿌리가 이렇게 잡으면서 밑에 이렇게, 어, 물러가지고 내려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날씨가 갑자기 이제 많이, 어, 더워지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내려가지고, 어, 창들도 좀 빨리 이렇게 내려서, 어, 해야지 <laughs> 그 더워도 <laughs> 걱정이 안 되는데요. 어, 제가 좀 이렇게 창들을 좀 또 크게도 많이 키우시는데, 크게 키우려면 일단 뿌리가 튼튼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아까 제가 해드린 방법처럼 그렇게 해서 뿌리를 좀 크게 키우셔가지고, 어, 그렇게 물꽂이를 하면서 한 일주일은 칼슘제를 좀 타가지고, 어, 물꽂이를 해도 되게 좋거든요. 예. 그러면은 좀 뿌리가 좀 더 튼튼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칼슘제를, 내가 칼슘제를 사놓은 게 있다. <laughs> 꼭 뭐, 뭐 필요하면 사셔도 되지만은 가진 게 있다 그러면은 그 물꽂이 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칼슘제를 좀 담가 놨다가, 예, 그렇게 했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하셔도 또 괜찮거든요. 그리고 분갈이를 그렇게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나온 다음에 분갈이를 하고 한, 한 이 주 정도 또 물을 주지 않아요. 네.
뿌리는 마른 흙에서 뿌리가 많이 나오거든요. 어, 예, 그 다음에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물을 확 주면, 음, 음, 뿌리를 확 잡으면서, 어, 성장을 하고 또 활착도 하고, 예, 그러면서 많이 커지거든요. 그래야지 여름을 <laughs> 예, 여름이 무섭잖아요. <laughs> 여름을 잘 납니다. 예, 그래서 좀 크게 키우시거나 수입한 게 있거나 한 것들은, 예, 뿌리가 없으면, 또 뿌리가 있는데 뿌리가 시원찮다, 예, 그러면은 뿌리를 전체 다 정리를 하고 물꽂이를 해서 좀 붉은 뿌리가 나온 다음에 분갈이를 해도 나쁘지 않아요. 예. 그렇게 해서 뿌리 내리는 방법 중에 제가 해본 것 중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해보시라고요.